UNISHEN HD 비디오 캡처 박스는 1080p 고화질 비디오를 손쉽게 디지털 변환할 수 있는 기기입니다. 3인치 화면을 통해 실시간 영상 확인이 가능하며 4K HDMI, CVBS, VGA, YPBPR 등 다양한 입력 신호를 지원해 다양한 소스를 편리하게 녹화할 수 있습니다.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휴대하기 좋은 컴팩트한 크기로 전문가뿐 아니라 영상 편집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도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영상 업로드, 보관 및 공유 용도로 적합하며 뛰어난 호환성과 안정성으로 매끄러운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. 집이나 사무실에서 고품질 영상을 쉽게 디지털화하고자 하는 사용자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이드소니 SSD 케이스는 최신 M.2 NVMe 및 SATA 드라이브와 완벽하게 호환되는 외장 하드드라이브 인클로저입니다. 듀얼 프로토콜 지원으로 다양한 저장 매체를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으며 노트북 사용자에게 최적화된 휴대성과 안정적인 데이터 전송 속도를 제공합니다. UASP, USB Attached SCSI 프로토콜을 지원하여 빠르고 효율적인 파일 전송을 가능하게 하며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설치가 쉬워 초보자도 간단히 SSD를 외장 드라이브로 변환하여 활용할 수 있으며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로 제작되어 오랜 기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